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 골드문TV 영상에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많이 힘들어할 수도 있는, 그렇죠? 잘못 보면 아, 이거 큰 악재다라고 생각이 돼서 걱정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이슈에 대해서 좀 영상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어떤 이슈냐면요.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나왔던 이슈지만 오늘 또 이제 기사 하나가 기분 나쁘게 하나 뜹니다. 자, 뭐라고 나왔냐? 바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금지 법안이 나왔다. 암호화폐 유통과, 유통이라고 하면 거래죠. 유통과 발행을 금지하며, 그쵸? 위반 시 벌금을 내야 된다라고 하는 상당히 좀 무서운 내용이 나왔습니다. 지금 암호화폐가 이제 막 뜨고 있고 이제 막 제도권 내로 편입이 되고 있는데 러시아에서는 이러한 암호화폐 금지 법안이 정말 나왔을까? 물론 지금 현재 중국도 금지 정책을 사용하고 있지만 거래는 뭐 장외거래라든지 그리고 여러 거래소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러시아에서는 이번 법안을 통해서 이것을 위반할 때 벌금을 좀 강하게 먹이고 징역까지도 얘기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법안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이번에 암호화폐 금지 법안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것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걱정할 만한 내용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번 초안에서 어떠한 내용이 나왔냐면요. 첫 번째가 바로 러시아 내 암호화폐 발행과 유통 금지입니다. 발행과 유통 금지. 자, 그거는 뭐냐면 암호화폐를 이제는 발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여러 기업들이 암호화폐를 발행해서 그거를 가지고 뭐 대표적인 기업이 뭐 메디블록 뭐 이런 곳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발행을 해서 이제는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는데 이제는 러시아에서는 암호화폐를 만들지도 못하고 그것을 상장도 못 시키게 한다. 그래서 그거는 뭐냐? 바로 개인과 기업 간의 암호화폐 유통을 막겠다라고 지금 첫 번째 법안에 들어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법안은 뭐냐면요. 바로 암호화폐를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암호화폐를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벌금과 그리고 징역을 살게 할 수 있다. 법안을 강화시키자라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만 보면은 발행도 못하게 하고 유통도 못하게 하고 정말 러시아에서 암호화폐를 금지하는 건데 왜 그렇게 걱정할 만한 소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여기서 좀 상당히 애매합니다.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그 애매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거를 좀 파고들어 보면은, 자, 거기서 뭐라고 나왔냐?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거나 그리고 또 보유를 할 때는 세무당국에 신고하면 된다라고 또 이야기가 나왔어요.
신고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불법으로 하는데, 아, 나는 그래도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싶은데 라고 할 때 세무당국에 신고하면 암호화폐를 보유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특히나 이번에 봤을 때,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 그렇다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이거를 러시아의 화폐로 다시 한번 바꿀 수도 없느냐, 이런 거를 질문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없다, 할 말이 없다 라고 하면서 말을 흘렸단 말이에요. 잘 모른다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또 문제점이 있죠. 그러면 러시아 내에서 안 하고 지금 현재 바이낸스라든지 뭐 업비트, 빗썸 이런 거래소들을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는 어떻게 하냐, 불법이냐 라고 했는데 그것까지 불법으로 막을 수는 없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상당히 애매한 법안이죠. 그렇죠? 암호화폐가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법안이 없기 때문에 전 세계 통용 법안을 만들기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지금 이러한 법안은 상당히 좀 애매하다. 그렇죠. 암호화폐를 오히려 중국보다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법안이지 않을까라고 좀 약간 눈 가리고 야옹식의 법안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특히나 우리 여러분들 이 법안은 통과가 된 게 아닙니다. 요것도 이제 많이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미 통과가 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초안이 발의가 된 상태입니다. 발의. 초안 발의가 된 상태고요. 지금 요런 금지 법안이 러시아에서 발의가 됐잖아요. 사실상 2018년도 1월에 그리고 지금까지 암호화폐 합법화 법안도 역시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법안도 역시 러시아에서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합법화 법안도 발의가 됐고 지금 금지 법안도 초안이 발의가 됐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무엇이 어떤 거 하나가 지금 승인이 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러시아에서는 암호화폐 무조건 금지하는데 그러면은 암호화폐 거래량 당연히 내려가고 암호화폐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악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러시아에서는 왜 이렇게 금지 법안도 지금 초안이 발의가 됐고 합법화 법안도 발의가 됐냐? 바로 러시아 재무부 쪽에서는요. 러시아 재무부 쪽에서는 암호화폐를 합법화시키자라는 반응입니다. 화폐를 합법화시키자. 자, 그리고 러시아 중앙은행에서는요, 암호화폐를 불법화시키자, 이렇게 지금 양쪽의 부서에서 지금 싸움이 일어나고 있어요. 계속 반대의 의견을 내고 있는데, 자, 이번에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왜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를 불법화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옵니다. 자, 이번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산화, 그러니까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이지만 토큰화 플랫폼은 적극 수용하겠다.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나는 너무나도 싫다. 그런데 토큰화 플랫폼은 상당히 적극 수용을 하고, 그리고 또 떠오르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 맞춰 디지털 금융자산에 대한 법안을 개정하고 싶다, 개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답이 나왔죠. 왜 러시아 중앙은행에서는 암호화폐를 불법화를 외치는지. 바로 자체화폐 디지털 루블화를 꿈꾸고 있는 게 아니냐. 그렇죠. 이전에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암호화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금지 정책을 하고 정말 암호화폐 거래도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디지털 위안화 테스트까지도 진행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디지털 루블화, 디지털 위안화 이렇게 국가 화폐에 대해서 힘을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밑에 속해 있는 암호화폐 시장을 발전시키는 것이지, 디지털 위안화, 디지털 루블화도 없는 상태에서 비트코인이라든지 기타 암호화폐가 먼저 거래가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법적 화폐의 가치가 없어지기 때문에 러시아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그게 상당히 불안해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 불법화를 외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풀이가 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당연한 현상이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런 뉴스들, 러시아에서 뭐 불법으로 지정하고 암호화폐 거래를 못하게 한다, 이런 뉴스들은 암호화폐 시장 중장기적인 가치에서 정말 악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장통의 단계로 이런 것들이 나온 다음에 오히려 디지털 위안화, 그리고 디지털 루블화, 그리고 디지털 원화, 디지털 달러 이렇게 암호화폐에 대한 가치들이 올라간 다음에 나머지 타 암호화폐들도 각각 가치에 맞춰서 올라갈 수 있는 제도권 편입의 한 단계다라고 좀 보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영상에서 코인들을 설명드리는 것도 드릴 거고요. 이렇게 우리 투자자분들이 좀 걱정해 하시는 부분들, 그리고 좀 기대하시는 부분들, 기사 나온 것들을 이런 식으로 좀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슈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